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그룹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에서 단장을 맡고 있는 정성록이라고 합니다. 이 HPO는 2009년에 음악을 정말 좋아하는 현대자동차 그룹 임직원들이 모여서 시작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한 10명 남짓 적은 인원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차츰차츰 인원이 늘면서 앙상블에서 점점 큰 오케스트라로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점점 갈수록 실력이 다들 좋아지는 것 같고 또 잘하시는 분들도 들어오고 기존 단원들 실력도 점점 더 날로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의 많은 유명한 콘서트홀에서 연주를 했던 이력이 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가장 최근에 한 또 연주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한수진 바이올리니스트랑 같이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을 했었는데 아직 이제 연주 끝난 지 채 3달 남짓 되지 않아서 아직도 많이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 전에는 이제 백건우 피아니스트, 백건우 선생님이랑 이제 또 연주를 한번 했었고, 데니구 바이올리니스트, 그 다음에 지금 서울대 교수로 계신 아비람 교수님 피아니스트, 그 다음 송영훈 첼리스트 등등 또 많은 유명하신 분들과 같이 했었습니다. 같이 했던 분들이 다 유명하시고 출중하시지만 아무래도 백건우 피아니스트는 그 교과서에서만 뵐 수 있었을 것만 같은 엄청난 거장이라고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했었을 때 조금 더 크게 의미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음악적인 컨텐츠를 제공하는 봉사활동도 이제 창단 이래로 꾸준히 해왔고, 회사와 함께 또 새로운 봉사 연주를 꾸려서 진행도 해왔습니다. 저희 이제 회사와 연계되어서 이제 봉사를 진행하는 이런 단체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단체 보육원이나 이런 단체들과 함께 이제 저희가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그 보육원 아이들이나 약간 취약계층 친구들한테 음악적인 선물도 들려드리고, 그리고 꼭 연주를 안 하더라도 회사에서 하는 봉사 프로그램에 이제 함께 참여해서 그런 뜻을 또 나눴던 이력이 있습니다. 클래식한 공연장이나 그런 곳에서 하는 것보다 조금 편안한 분위기에서 조금 편안한 진행 속에서 이제 연주를 하면 관객분들도 같이 호응을 해주시고, 또 끝나고 이런 그 박수 소리나 뭐 리액션도 조금 무대에서는 좀 다르게 더 크게 했던 기억이 있고, 아무래도 이제 음악 외적으로 더 많은 또 메시지를 서로 또 주고받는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의미가 있고 조금 더 기억에 오래 남는 연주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처음 이제 클래식을 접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 또 어떻게 보면 프로 연주자가 아닌 이런 분들이 다른 직업이 있으면서 취미로 하는 이런 음악을 하는 모습도 아마 생소하게 봤었을 거고, 그러면서 조금 더 친숙하고 또 클래식이 조금 더 가깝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내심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약하게나마 저희가 이렇게 클래식의 전문 이제 전공자는 아니지만 이렇게 틈틈이 시간을 내서 악기 연습을 하고 단원들이 최대한 또 다양한 공간에서 또 다양한 의미가 있는 많은 무대를 또 희망을 하고, 관객분들이 친숙한 음악들 아니면 뭐 영화 OST나 이런 평상시에 많이 듣던 음악을 또 그런 공연에서는 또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이런 클래식의 긴 공연보다는 오히려 반응도 좀 즉각 즉각 저희가 체크도 할 수 있었고, 또 저희 연주자들도 조금 더 신나는 마음으로 활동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관객분들을 만나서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다라는 점에서 스스로 자긍심도 있고, 또 그런 관객분들 입장에서도 봤을 때 조금 색다르게 조금 다가왔을 것 같고, 조금 더 삶의 여유나 아니면 새로운 도전의 가치를 조금 느끼시지 않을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의 도전이 모여 완성된 모두의 도약이라는 메시지인데, 이런 활동이 저희 스스로도 커다란 도전이고 공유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처음에는 이제 올해의 캐치프레이즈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저희 HPO의 전반적인 방향으로 이제 잡고 저희의 이제 비전으로 목표로 잡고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러한 메시지를 또 전달하고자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하고 무대에서 그런 메시지가 조금이라도 전달이 되어서 관객분들이 아, 나도 새로운 무언가의 도전을 하기에 늦지 않았구나, 그게 악기가 되었든 아니면 그냥 클래식 감상이 되었든 아니면 그냥 본인이 원하는 그 무엇이 되었든 좀 새롭게 우리를 보고 도전을 좀 결심을 할 수 있게 되길 많이 바라고 있습니다. 올해는 한계를 넘어 완전해진 울림이라는 이제 캐치프레이즈로 하는데요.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한계 벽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를 더 넘어서 우리끼리 조금 더 완전해진 울림을 전달해 드리자라는 이제 캐치프레이즈로 활동을 할 예정이고요. 그에 걸맞게 올해 좀 다양한 외부 공연들을 한 3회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음악을 접하기 힘든 그런 장소나 아니면 이런 행사를 많이 좀 찾아다니면서 저희의 이런 음악을 좀 들려드리고 싶고, 이렇게 음악이 꼭 전공을 안 하더라도 취미로라도 이제 계속 평생에 이런 취미로 즐길 수 있다라는 메시지도 전달하면서 많은 아이들이 또 학업에 요즘에 많이 치이고 있는데 이런 취미 활동에 되게 소중함이나 이런 것도 좀 느끼면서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너무 거창하지 않게 생각을 한다면 그냥 저희도 많은 공연, 그 다음에 또 이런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조금 더 실력을 늘리고자 노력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힘을 낼 수 있는 분위기를 서로 공유를 하고 꼭 아이들뿐만 아니더라도 이런 클래식이나 새로운 문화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조금 긍정적인 메시지를 서로 나누는 것도 하나의 나눔이고 또 봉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